수많은 아티스트의 멋지고 화려한 공연을 만날 수 있는 춘천 마임. 춘천의 가을을 마임으로 물들인 현장으로 출동합니다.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는 늦가을 저녁, 춘천 예술촌이 유난히 환하게 빛나고 있는데요. 이 어두운 저녁, 온 가족이 찾아온 이유는 뭘까요?
페스티벌 난장이라는 걸 한다고 얘기 들어가지고 구경하러 왔습니다.
춘천 마임 축제의 백미인 난장을 가을에?
페스티벌 난장은 그룹 난장의 프로그램 중에 하나이고요. 그룹 난장은 춘천마임축제 산하단체로서 국내를 휘젓고 다니는 축제계를 휘젓고 다니는 지역 강대들과 함께하는 프로젝트 그룹입니다. 지역의 아티스트들이 모두 모여서 같이 소통하고 같이 뭔가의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는, 축제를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모든 아티스트를 모아서 같이 만드는 그룹을 결성하게 되었습니다.
첫 무대를 준비하는 공연팀.
어, 우리 이제 너무 잘한다. 우리 같이 퍼레이드 해볼까요? 하고 같이 올라가 봅시다. 저 인도로. 올리면 그때 같이 우르르 올라가면 돼요.
신나는 음악으로 난장의 문을 열어줄 뽀레뽀레. 타악기로 이뤄진 팀이라는데요. 악기가 생소하네요.
그 브라질 옛날에 많은 이주민들이 있었거든요. 그들이 자기네 좀 이주했던 어려움이나 그런 서름들을 달리려고 연주하면서 즐거움을 많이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의 문화를 좀 한국에서도 뭔가 재밌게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브라질 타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제가 만든 것들도 있고 브라질 온 것들도 있어요. 여러 악기들이 섞여 있습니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아까 전에 어린 친구들도 저희한테 너무 반응을 잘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미 관객들의 마음이 열려 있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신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신명나는 북소리와 함께 공연이 시작됐습니다. 브라질 전통악기의 신나는 리듬. 듣기만 해도 저절로 어깨가 들썩이는데요. 신난다, 신나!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 같이 함께 만들어 보고 싶은데 어때요? 같이 해볼까요? 아, 좋아, 좋아. 한 발, 한 발, 그죠? 한 발, 한 발, 그죠?
무대와 객석의 경계를 허물고 공연자와 관객이 함께하는 공연. 박자에 맞춰 한 발 한 발. 아이들도 신나고 엄마들은 더 신나는데요. 이런 게 바로 난장의 매력이겠죠.
아, 가족들과 그리고 지인들과 같이 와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즐겁고 신나요.
너무 재밌어요. 흥미진진하고요. 너무 신나요. 말할 거예요. 학교 가서 자랑하고 친구들한테 자랑할래요. 자랑할 거예요.
뭐라고 자랑할 거예요?
어, 공연 보자고 자랑할 거예요. 공연에서 아주 재밌었다고 자랑할 거예요.
이어지는 공연은 준디아의 레인보우 쇼. 중국 전통 요요로 선보이는 화려한 퍼포먼스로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는데요.
그러면 최고 높이 한번 가겠습니다. 최고 높이.
과연 얼마나 높이 올라갈까요?
뛰가자!
와, 엄청나게 높이 올라가는데요? 잘 받을 수 있을까요? 어?
누구나 실패할 수 있단다. 누구나 넘어질 수 있는 거야. 그렇지만 내가 중요한 교훈을 하나 줄게. 언제든 다시 일어서면 돼.
이번에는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와, 받았어요! 심장이 쫄깃쫄깃, 가슴이 두근두근. 눈을 뗄 수 없게 하는 화려한 저글링 쇼! 어른도 아이도 모두 신나는 시간인데요. 멋진 포즈로 마무리!
모든 것은 연출입니다. 어, 세상에 실수란 없죠. 네, 세 번 만에 받는 것이 드라마고 또 역사기도 합니다. 다음 공연을 보시면 제가 그때도 세 번 실수할 겁니다. 날씨가 좀 쌀쌀한데도 불구하고 관객분들이 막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따뜻하게 봐주시니까 아주 즐겁게 공연했습니다.
공원에 서 있는 조각상인가 했더니 이분들도 공연팀이었네요.
마임 팝핀 퍼포먼스라는 주제로 이제 공연을 할 예정입니다. 마치 석상 같은 비주얼을 가지고 가만히 이렇게 석상 같다가 사람처럼 움직이면서 춤도 추고 놀래키고 그런 퍼포먼스를 할 예정입니다.
댄스와 마임이 섞인 신나는 무대, 정말 석상이 움직이는 것 같은데요. 양철 인간과 골든보이가 선보이는 화려한 댄스 실력. 관객과 함께하며 행복한 추억까지 선사합니다.
웃음의 빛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저희 팀명이 명도라는 팀명이기 때문에 항상 많은 웃음과 많은 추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멋있었다가 재밌다가 점점 빠져들게 만드는 명도팀의 댄스. 앵콜이 빠질 수가 없죠.
네, 재밌어요. 얼마나 재밌으세요? 많이 재밌어요. 놀러오세요. 여기 놀러오세요.
라이프바이 출발합니다.
관객들의 뜨거운 성원으로 이어지는 앵콜 공연.
너무 재밌게 기봐요.
명도와 함께하는 오토바이 댄스에 관객들도 함께 탑승! 신나게 달려가 봅시다. 아버님이 제일 신나셨네요.
아, 너무 재밌고요. 오늘 나오길 잘했습니다.
너무 잘 즐겨주셔가지고 어, 역시 춘천 시민 여러분들의 이런 호응도가 아주 최고입니다. 최고.
저희도 어, 즐겁게 했고 관객분들도 즐겁게 어, 즐겨주신 것 같아서 어, 되게 뿌듯합니다.
지금 기분 춤으로 한번. I feel good. 다라라라라라. 가사 이거밖에 몰라.
<laughs>
다라라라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낭만 가득한 가을밤을 더욱 특별하게 즐기는 시간. 마임과 연주, 댄스 등 볼거리가 가득한데요. 다양한 장르의 공연과 함께 가을밤이 깊어갑니다. 모두 행복한 추억 만드셨죠?
어, 네, 오늘 너무 재밌고 이런 공연을 더 자주 했으면 좋겠어요.
십일월 이십삼, 이십사일에 기획공연 시리즈 소양이라는 작품을 공연 축제극장 멈칫에서 진행할 계획이고요. 극단 이륙의 작품으로 수몰 역사를 담은 무언극입니다. 그 이후에도 십이월, 일월, 이월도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될 예정이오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봄부터 시작된 춘천 마임 축제. 시간이 흐르고 계절이 지나도 그 뜨거운 열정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일 년 내내 마임의 열기가 가득한 춘천. 함께 즐겨보실까요?